응? 한 번 있다.
3번. 어.
잠깐만, 이거 red zone이다.
뛰어다니는 자라 쟤 지금.
Red zone, red zone.
나이스. 이게 골목 사이.
아, 실패.
2층 2층 2층. 아.
아, 여기 왼쪽 창문에 있는데.
기절. 기절. 거기 모서리 기절.
내려온다.
거기 기절. 잡어.
끝 끝 끝 끝 끝.
나이스.
네, 위치는 확실한데.
형, 저 배율 좀, 거의 떨궈.
지붕 지붕. 4번 핑 지붕.
아, 오케이. 한 대, 두 대.
왕관집 지붕.
기절.
오.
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일단 사람 꼭 사지 마.
가운데 사람 있다고?
어, 있어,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 내 앞, 바로 앞쪽에 사람 있어. 와씨, 좆됐다. 이거 올라갔어야 되는데, 끝까지.
와, 나 못 올라갔네. 오, 나 죽는다.
와씨, 나 떨어진다. 나 떨어진다. 나 좆됐다.
나 떨어지네?
이거 못 봐주나, 같이?
근데 우리 어떻게 내려가?
9시 방향으로 내려올 수 있으면 9시.
오케이 오케이.
좀 데미지 먹으면서 9시 방향으로 내려와야 돼. 오, 여기다. 여기, 형 왼쪽이다. 요 뒤에 차 있다. 눈뽕 하나 깎게요. 약간 6시.
아! 아니, 아니, 됐어, 됐어.
눈뽕 하나 깐다.
쭉 내려올 수 있어.
괜찮아.
이게 눈뽕을 까도 의미가 없어서.
아니 못 올라가는데?
연막에 딱 쏜다. 이 새끼들 연막에 딱 쏜다. 오, 차 쏘지 마. 갑시다, 갑시다. 차 연막 펴졌을 때. 와, 이거 안 되겠는데? 차 불났는데? 저땜, 우리 저땜. 뛰어. 아이씨. 오, 우리 편. 대박. 대박.
형 조금만 버텨줘, 조금만 버텨줘.
대박, 대박. 오, 씨, 반대편 능선에서 쏜다. 아, 일단, 와.
아,
바사, 바사.
여기도 있는데. 아씨.
조진 것 같은데, 이제? 여기까지 온 것도 다행이다. 바위 뒤에.
아이씨. 아, 이거 W 방향에 있는 애들, W 방향에 있는 것도 쟤도 싸우고 있어요.
어? 같은 팀이 아닌가?
125도 싸우고 있어. 어? 어? 넘어갔다. 어? 또 넘어간다.
아, DMR 존나 짜증나네.
쟤네 연막 깐 거 보니까 같은 팀이 아닌데?
아, 저렇게 싸. 어?
소리.
우리 뒤에 온다. 235로.
화병 조심해. 자들이 차를 생각보다 빨리 세우는 바람에, 씨. 밀고 들어올 줄 알았다.
아, 이거 씨, 밑에 발소리 나다.
오, 화염병.
아, 이거 앞에 있다. 무조건 앞에 있다.
야,
오!
야, 이걸?
치킨.
와.
이걸 치킨을 먹는다고?
나이스 치킨! 아씨.
아, 이거 처음에 기대도 안 하고 페카도 간 건데.
일단은. 그러니까.